컴샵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오늘은 뭐 몇 가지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요즘에 이제 컴퓨터가 물론 이제 램하고 SSD가 많이 비싸지만 그래도 컴퓨터는 꾸준히 나가긴 합니다. 예, 그전보다는 많이 나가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예전에 비해서는, 그러니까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덜 나가는 감이 있고, 그리고 SSD하고 램이 뭐 제가 계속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너무 비싸져가지고 이게 실시간으로 올라버리니까 정신을 못 차려요. 이제 이거를 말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, 그거는 제가 이제 그전 영상에서 계속 다뤘기 때문에 별로 이제 드릴 말씀이 없는데, 이제 문제는 뭐냐면 AS예요. AS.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삼성 거나 AS가 기간이 있는 게 있어요. 삼성 거. 그리고 뭐 있지, 램? 삼성 거 말고 또 기타 여러 등등 뭐 여러 램이 있죠. 근데 요즘에는 좀 life warranty가 붙어 있는, 그러니까 거의 뭐 제조사가 망하지 않는 한 평생 보증해주는, 뭐 평생은 아니겠죠. 하지만 뭐 거의 평생 보증, 뭐 쓸 때까지 보증을 해주는 그런 정책이 있는 램들이 좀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제 그런 거를 좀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컴퓨터 사실 때는 램을 만약에 고른다고 하시면 솔직히 좀 그렇지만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제품도 life warranty 아니죠? 뭐 그것도 한 2년 되나? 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. 그러니까 life warranty가 아닌 제품들은 이제는 쓰면 안 되겠다. 고장 나면 그냥 뭐 그래픽 30만원, 지금 삼성전자 램이 16기가가 5600이, DDR5 5600 16기가가 보통 지금 한 30만원 하거든요. 16기가당. 그럼 두 개만 60만원이죠 벌써. 그래픽카드가 5060 Ti급하고 똑같습니다, 가격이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재로서는 램을 사실 때는 뭐 G스킬 램이나 예를 들어서 이거 보여드려야겠다. 그래서 뭐 램 같은 것도 DDR4 뭐 요런 램들도 뭐 바이퍼 이런 램 있죠. 이건 이제 파인인포에서 파인인포 이것도 life warranty예요. 이것도 원래 이제 32기가 16기가 DDR4 32기가인데 요게 16기가짜리 두 개 키트거든요. 이것도 life warranty 보증 제품이라서 이게 손님이 한 5년 4년 썼나? 4년 5년 썼는데 램이 고장났는데 새 걸로 바꿔줬습니다. 파인인포에서. 요런 거 써야 돼. 이제 앞으로 램이 고장나는 순간 그냥 컴퓨터 그냥 지금은 이제 앞으로는 그냥 한 대 그 그래픽카드 하나가 날아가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이런 G스킬 뭐 이런 거 딱지 같은 거 꼭 이거 램 딱지 붙이시고요. Life warranty 제품 이런 거 G스킬 이런 거나 뭐 클레브 볼트 V 이건 서린 거 쉽게 말해서 뭐 서린 거나 이런 거 쓰시면 좋습니다. 내 서린을 좋아하진 않은데, 서린을 굉장히 좋아하거나 선호하거나 그러진 않은데, 서린 제품들이 그래도, 서린이 왔다지, 왔다, 왔다, 왔다. 왜냐면은 life warranty 제품이 너무 많아. 너무 잘해줘요. 뭐 지금 이제 판매하는 에이페이서라는 제품이 있는데, 그것도 최근에 이제 들어왔는데, 그것도 life warranty 제품, 그런 거 쓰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앞으로는. 그리고 SSD도 이제 그 전에 옛날에 뭐 병행 수입, 뭐 warranty 2년짜리 그런 거 이제 불량이 없을 것 같지만 실제로 들어오긴 하거든요. 한두 개씩은 들어와요. 그러면 내가 걸리면 100%예요. 예. 근데 그런 제품들은 뭐 들어오면 2년 안에, 그러니까 2년 안에 고장이 나면 뭐 새 걸로 교체를 해주겠지만, 근데 이제 뭐 2년이 지났다 그러면은 또 사야 돼. 근데 SSD도 지금 엄청 비싸단 말이에요. 1테라가 거의 한 D램 들어있는 거 이런 거 20만 원이 넘어버리니까, 예, 그런 것들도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래서 램, 뭐 SSD 같은 경우에 SM850X 이런 거 사면은 5년 돼요. 5년. 5년. 이거 D램이 있어서 비싼 거고. 근데 요즘에는 D램이, 이건 DRAM-less 없는 거, 키오시아 제품, 요건 TLC 제품이기 때문에 그나마 좀 쓸만한데, SSD는 그렇게 분량이 많지는 않아서. 근데 있긴 있어요. 삼성 것도 분량이 있단 말이야. 이것도 손님 건데, 삼성 거 990 프로. 요거 원래 이제 980 프로였는데 삼성에서 재고가 없다고 990 프로 이런 걸로 새 걸로 바꿔줬습니다. 새 거예요, 새 거. 이것도 warranty 제품. 예, warranty가 이제 얘네들은 5년짜리. SSD는 life warranty가 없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도 SSD 구매하거나 이런 거 하실 때는 꼭, 예, 보증기간을 이제 보셔야 돼요. 옛날에는 안 봤잖아요. 가격이 싸가지고 쌀 때는 잘 안 봤잖아. 그냥 2년짜리도 막 PN9A1 뭐 이런 벌크 제품 쓰고 막 그랬는데, 지금은 무조건 AS가 긴 게 좋다. 그래서 컴퓨터 사실 때 꼭 AS 확인해 보시고, 뭐 그래픽카드, 뭐 메인보드 이런 거, 요즘에 그래서 메인보드도 에이수스 거 뭐 이런 거 사면은 warranty를 3년이 아니라 플러스 1, 4년을 해줘요. 그런 것도 꼭 챙겨서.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뭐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몇몇 제품들은 뭐 플러스 2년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해주니까 그런 거는 다 챙겨 먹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